한라산의 기운을 품고 자란 감귤과 애플망고, 그 특별한 여정을 소개합니다. 제주의 풍경 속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부모님의 정성과 자연이 키운 제주 노지 감귤 농장의 자랑입니다. 미래의 달콤한 열매를 꿈꾸며 자라는 감귤 묘목, 싱그러운 향기와 맛을 약속하는 애플망고 묘목. 이 작은 묘목이 제주의 달콤한 애플망고로 자라납니다. 시간과 자연이 빚어내는 성장, 애플망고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빛을 반사해 당도를 높이는 흰색 매트, 뚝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보호망, 애플망고 수확을 향한 마지막 단계. 자연이 주는 최고의 선물, 제주의 태양을 머금은 황금빛 애플망고. 부모님의 정성과 자연이 어우러진 레드향. 제주의 바람과 햇빛 속에서 완벽하게 자란 레드향. 빛나는 색깔만큼 깊은 맛. 제주의 자연이 키우고 부모님의 손길이 더해져 완성된 과일들, 자연의 맛을 정직하게 담아낸 우리 농장의 이야기입니다.